오늘은 빙결 블츠를 할 거예요. 레오나 밴해주시고요.
황혼이
자, 중요한 건 이건데, 허허, 어, 이래서 공방만 찍고 이런 식으로 이러쿵 저러쿵 영리한 사냥꾼 하면 될 것 같아요. 쿨 공유한다고요 이거요? 어? 자, 빅뉴스. 맞아요. 재사용 대기시간 공유한대. 그럼 같이 갈 필요가 없네. 지엘피 팔백이랑 쌍둥이 그림자 할게요. 야, 느려진다. <laughs> 야, 한 대 더 때렸네. 오케이, 오케이. 좋습니다. 이러면 바로 가겠습니다. 느려져라! 느려져라! 아, 얘가 근데 어쩔 줄 몰랐는데? 또 느려져라! 느려져라! 안 돼! 어이, 무서워, 람머스. 읍시둡시, 이. 예, 좀 느려지긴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번 해보니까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알 것 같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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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래, 야래! <laughs> 굉장하네. 야, 원딜 지켜라. 알리 원딜 지켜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다이 뜰까? 어이? 어이, 어이? 아, 죄송해요. 나이스. 또 살았네. 자, 동선 기가 막히게 빼주죠, 요니가. 그리고 이거는, 음, 예, 이건 좀 이속 빠르게 하는 게 낫겠어. 일단 이코어 이거고, 이코어 이거 한다 했죠, 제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뭔가 맞네? 가자! 윤두의 그림자. 아, 나 잘못 눌렀어. 예? 이걸 설계한다고? 이거를? 아, 제가 왜 W 눌렀죠? Q를 눌러야 되는데? 그래서 그랩강을 놓쳤네. 야, 알리한테 한번 실험사 한번 해볼까?
오, 야, 이거 좋은데? <laughs> 이거 좋은데? 뭔가 상황이 더, 야, 느림느림, 느림느림. 그래요, 이게 느림느림입니다. 도망가면 또 느림느림. 타워 거의 다 나갈 때 한번 해볼게요. 이런 거 그냥 끌면 되고. 아직, 아직, 아직 타워가 안 깨졌으니까 읍내면서 하기엔 좀 부담스러워. 야, 이럴 때, 이럴 때 들어주면 끄는 거지. <laughs> 이거구나. 야, 이 쌍둥이 그림자만 나와도 좋네요.
처치했습니다.
네, 이 정도로 유튜버 택도 없어. 근데 한번 해보니까 감이 잡혔어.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되겠다. 야, 뭐, 딜량 이 등이면 잘했네.